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주소 알려드릴게요. 배달, 아, 포장할 건데. 아, 주소 필요 없구나. 그럼 포장이라. 죄송해요. 그 볶음밥 하나랑요.
뭐 알려주고 싶으면 알려주는 거지 뭐.
간짜장 곱빼기로 두 개랑요. 아, 그래요?
뭐가 안 된다.
통일?
한 두세 개로 통일할게요. 그럼 자, 좀 이따 연락드릴게요.
아. 그러면은 아예 짜장을 통일해.
그거를 그냥 짜장 짬뽕으로 통일하자.
그래?
오케이.
셋셋 시켜?
어.
나 간짜장.
짜장.
나 쟁반짜장.
유니짜장. 유니짜장.
어떻게 다 다르냐?
짜장도 짜장.
<laughs> 어떻게 짜장도 다 달라?
그 탕수육 대짜 한 개.
아, 두 개인데. 아, 그래. 탕수육도 대짜 하나 시키자.
어.
아, 그래. 탕수육도 대짜 하나 시키자.
어.
오케이 오케이.
어?
탕수육 대.
깐풍이 안 하고?
아니 근데 그 물어.
깐풍이 안 하고?
아니 근데 그 물어봐봐. 요리는 요리는 되냐고.
아, 물어보고 잠깐만. 그러면 짜장면 여섯 개, 짬뽕을 두 개 시켜.
깐풍기 좋지. 그래?
아, 그 다음에 탕수육 대를 시키고.
어.
그래?
많이 먹어? 많이 먹어? 많이 먹어? 많이 먹어?
많이 먹어?
많이 먹어?
아니다. <laughs> 아니다. <laughs> 안 되겠다.
아니요, 아, 짜장 다섯 개.
잠, 잠시 내가 흔들렸어.
<laughs> 그래, 탕수육 대로 간단히 먹자.
<laughs> 잠시 내가.
어차피 이게
그래, 그래. 어. <laughs>
되게
내 안에 자아 자아 싸우는 느낌.
아, 어, 잠깐 흔들렸어.
아니야, 그동안 많이 참았어. 어, 많이 참았어.
<laughs> 어, 셋셋 돼?
아니다. 이거 진짜 찐이야.